안녕하십니까, 강현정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해이소의 스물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골른, 골라온 질문은요, 선생님이 이 질문이 딱 올라오자마자 바로 체크를 해놨어요. 우와, 무슨 우리 우리 제자 중에서 이제 곧 가우스가 나오려나요? 가우스 뭐 다 뭐 데카르트 됐고 정말 훌륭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수학에서 한 번쯤 왜? 라는 의문을 가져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이 질문을 보면서 그래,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어. 정말 훌륭해서 선생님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라서 미리 집어넣은 그 질문과 우리 학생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예지제자님, 황예지제자님, 선생님께 정말 선생님한테 놀라움을, 놀라움을 선사할 질문. 자, 놀라움을, 말까지 버벅거리고 있어요. 자, 놀라움을 선사한 바로 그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바로 항등식에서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원리를 이용을 해서요, 높은 차수의 값을 지금 구하려고 합니다. 자, 우선 우리 예지제자님의 질문부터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할게요. 선생님의 동영상 답변을 통해서 아, 이 중요한 부분, 아마 항등식 부분, 아니 앞으로의 모든 수학 부분을 우리 예지제자님은 꼭 잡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x가 일 플러스 이 아이일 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의 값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선 문제부터 다시 한번 써볼게요. x가 일 플러스 이 아이일 때, 아우, 자, 식의 값을 구할 거야. 얘를 직접 여기다가 대입할 거야. 대입했다간 큰일 나겠지. 자, 큰일 나겠어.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얘를 가지고 항등식을 만들어줘요. 항등식을 만들어주는데 차수를 낮춰줘야 되겠지. 우선 얘를 가지고요, 일석이조의 효과를 노립니다. i도 없애고 차수도 키우고. 자, 우선 이를 넘겨야지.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이 아이라고 써준 다음에 양변을 제곱을 해. 양변을 제곱을 해주면 차수도 커지고 그래, i도 없어지고요. 양변을 우리가 제곱을 해주게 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요, 이 아이의 제곱 사 아이의 제곱 i의 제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넘어가거든. 자, 바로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다 라는 이 차식을 만듭니다. 자, 그러면서 어, 얘가 영이야. 그래서 충분히 가능한 질문이에요. 그래서 이 식을 만들었는데 얘가 영이잖아. 자, 다음 식이 얘로 나누면 영으로 나누지 말라고 했잖아요. 모든 식에서 우리가 나눌 때 어떻게 영으로 나눠요? 자, 영으로 나눠요. 그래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정확하게 답글을 해놓긴 했는데 영으로 나눈 건 아니랍니다. 그래요? x가 일 플러스 이 아이일 때 얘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영이 돼. 하지만 우리는 차수를 낮추기 위해서 지금부터 항등식을 만들어요. 얘를 가지고 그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로 나눕니다. 몫이 나오겠지. 자, 그리고 나머지가 나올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요, 영으로 나누었다 라는 의미보다도 얘로 우리가 나누어주면, 물론 얘를 대입하면 영이야. 대입했을 때 영이 되는 거지 영으로 나누는 건 아니에요. 바로 얘로 나눠주게 되면 우리는 깔끔하게 차수가 낮춰지는 항등식, 항등식을 만들어줄 수 있거든. 자, 보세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가요. 얘를 대입을 했을 때만 영이야. 자, 얘를 대입, x는 뭡니까? 미지수. 알 수 없어. 뭐든 대입할 수 있는 애야. 얘를 집어넣어주면 영인데, 자, 얘가 영으로 나눠준 게 아니라 이 식으로 나눠준다는 거지. 그러면서 차수를 낮춰주자. 자, 우선 직접 나눌게요. x를 넣어주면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 직접 나눌 때 우리 숫자의 나눗셈이랑 똑같아. 빼줄 거야. 그러면서 높은 차수 없어지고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니까 더 낮춰야지. 얼마로? 플러스 일로 이 차 없앨게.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가 되면서 또 두 식을 빼면서 삼 차, 이 차 다 없어지고, 자, 나머지가 얼마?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한다. 그러면서 슬쩍 이 식을 변형을 시켜준 겁니다. 절대 영으로 나누지 않았어요. 이 식으로 자 변형을 시켜주면서 몫이 x 플러스 일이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얼마가 된다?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된다. 라는 항등식, 좌변 우변이 똑같은 항등식을 만들어준 거야. 왜 이렇게 만들었어? 자, 영으로 나눠준 게 아니라 우리는 이제 그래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얘가 얼마가 되니까 확인했잖아. 영이 되는 거. 얘가 영이 되도록 해주는 값이 바로 얘였기 때문에 어 얘가 영이 돼버리는 거지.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결국 누구를 계산을 해주는 거랑 똑같아. 엑스 마이너스 일로 차수가 왕창 줄어든 거죠. 영으로 나눠준 게 아니라요. 그래, 얘를 대입을 하면 얘가 영이 된다. 바로 수치를 대입을 했을 때 영이 된다 라는 원리를 이용을 하기 위해서 식을 변형을 시켜준 겁니다. 자, 따라서 자 이제 대입하기가 굉장히 쉬워졌어. 얘를 넣어주면 얘를 넣어주면 영이 된다고를 이용을 하면서 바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식은요. 엑스 마이너스 일, x가 누구니? 일 플러스 이 아이거든. 일 플러스 이 아이에서 일을 빼준 자 정답은 얼마가 된다? 이 아이가 된다 라는 원리를 이용을 한 겁니다. 물론요. 얘를 넣어주면 영이 돼. 그래, 얘를 노린 거야. 영으로 나눠준 게 아니라 얘를 넣어주면 영이 되니까 영이 만들어지면 식이 간단해지잖아요. 바로 이것이 항등식의 가장 기본 원리로 수치대입법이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이 식을 만들어준 겁니다. 정말 놀라운 질문이었어요. 영으로 나누면 안 되는데 그래서 충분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자, 우리 예, 예지 제자님 앞으로도요 공부를 하면서 그래 이런 조그만한 의문들을 파헤치면서 유명한 수학자들도 만들어져요. 아우, 쌤의 제자 중에서 아주 유명한 수학자가 나오려나요? 쌤을 깜짝 놀라게 한 이 질문.
앞으로도 이 번뜩이는 질문 선생님이 많이 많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해이소 덕분에 선생님이 이 질문을 보면서 어찌나 뿌듯했던지. 우리 예지 제자님 앞으로도 파이팅이에요. 선생님이 게시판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 많이 많이 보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